우리가 이 BD의 대각선의 길이 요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다면, 여기 직각삼각형 이렇게 이용한다면 누구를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길이를 알면 내가 구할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요 길이를 구하고 싶어서 나 어떻게 할 거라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수직하게 내릴 거예요. 자, 이렇게 수직하게 내렸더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1이었고 여기가 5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돼서 여기를 x라고 합시다. 그래서 요 길이도가 x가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아까 여기 12라는 거 이제 암기 좀 하자라고 해서 이제 10이라고 쓰면 좋은데 못 쓰겠으면은 13의 제곱, 여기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는 거예요. 13의 제곱은 5의 제곱, 그 다음에 x의 제곱. 자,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얘의 제곱과 같더라 라고 하는 거. 자, 여기가 169가 될 거고 25가 넘어가는 겁니다. 마이너스 25. 그러면 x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144가 되네요. 144가 x의 제곱. 어떤 수를 제곱해서 144가 된다? 12가 된다. 그래서 여기 길이가 12를 두 번 곱하면 144입니다. 여기가 12가 되더라 라는 거 찾았어요. 자, 여기까지 찾아오고 나서는 우리 어떻게 한다고요? 이 직각삼각형에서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직각삼각형이죠? 자, 요만큼이 직각입니다. 자, 그러면 BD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 16의 제곱 더하기 얼마야? 12의 제곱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16의 제곱. 그래서 16 곱하기 16, 6, 6에 36, 6, 1은 6, 96, 16. 그래서 6이 될 거고, 5가 될 거고, 256. 256에다가 144를 더하는 거죠. 256에다가 144를 더하면, 여기 0이 될 거고요. 여기도 0 되네요. 그 다음에 하나 올라가니까 400이 되네요. 그래서 400이다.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400이 돼야 돼. 그러면 BD의 길이는 누구를 제곱하면은 20을 제곱하면 400이 되니까 20이 된다.